제가 오늘은 장난감, 제가 교회에서 선물로 받은 이 장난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프리즘 스톤 거기로 찍어도 될 거, 보관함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하나 더 얻어왔거든요. 제가 한 손이라, 근데 밖에 손님이 오셔서 제가 좀 작은 소리로 <laughs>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아파트 모임이라서. 근데 왜 우리 집으로 모이는 건데? 라고 제가 생각했어요. 진짜 왜 하필이면 우리 집으로 모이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잘 안 들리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. 저는 얘가 딸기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되게 귀엽죠? 자, 그럼 여기까지 이 장난감 소개였습니다. 빠이빠이, 빠이빠이, 빠이빠이.